나만의 디자인으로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죠? 지인의 소개를 통한 거래? 흔쾌히 승낙하기도 거절하기도 어렵고 설계비와 시공비 가격은 적당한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전국에 흩어진 유명 건축 설계사 만나기? 비현실적입니다. 파란대문은 내 땅에 꼭 맞는 다양한 건축 디자인을 공모를 통해 제안받고 입찰을 통해 설계비와 시공비 견적까지 제안받을 수 있는 건축 디자인 플랫폼입니다. 디자인 공모. 건축 디자이너, 설계업체, 프리랜서, 학생 등 수많은 전문가로부터 건물 디자인을 제안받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결정하세요. 설계 입찰. 가장 합리적인 설계비를 제안받고 전문가와 함께 설계를 시작하세요. 시공 입찰. 시공비를 꼼꼼히 비교하고 가장 합리적인 업체를 선정하면 끝. 내 집을 짓기 위해 더 이상 발품 팔지 않아도, 건축을 몰라 기죽지 않아도 됩니다. 나만의 집을 디자인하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 파란대문.